네, 안녕하세요. 권형주 프로입니다. 오늘은 비거리도 많이 나고 방향성도 같이 좋아지실 수 있는 이 왼손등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회원님들을 레슨을 해드릴 때 보면 많은 분들이 왼손등이 이렇게 몸에 붙어서 던지지 못하시고요. 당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. 이런 문제점에서는 공이 깎여 맞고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기 때문에 비거리도 안 나고 방향성도 안 좋아지시게 됩니다.
비거리
연습을 하실 때 이 왼손만 가지고 목표 방향으로 내 몸에서 최대한 멀리 이렇게 보내주시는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. 네, 이런 거는 이제 사무실에서나 집에서나 많이 해주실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연습의 효과가 좋게 되십니다. 네, 이렇게 왼손등을 던지시는 연습을 하실 때 이제 주의하실 점은 왼, 왼손등을 뒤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돌리시면서 릴리즈와 함께 이렇게 던져주시는 연습을 해주셔야지, 안 그러고 돌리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밀어서 던져주시면 또 슬라이스나 생크, 푸시가 나오시기 때문에 이 왼손을 뒤로 돌리시면서 이렇게 멀리 던져주세요. 네, 그럼 오늘 레슨에서도 가장 중요한 점은 우리가 비거리도 나고 방향성도 좋아지시려면 이 왼손을 왼쪽으로 돌리시면서 목표 방향으로 내 몸에서 멀리 던져주시는 점이고요. 제가 좀 더 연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오늘 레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